새로운 제품이 출시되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지압 침대와 지압 카우치인데, 일반 침대 카우치인데 봉이 올라오면서 이제 지압을 해주는 거죠.
네. 음.
등도 해주고 또 이렇게 엎드리시면은 배도 또 마사지를 해주는.
네. 어. 네. 사실 제가 인터뷰에 앞서서 이 지압 침대를 체험을 해봤는데요.
네.
등을 대고 누웠는데 지금 너무 시원해요.
그렇죠. 말이 시원하다는 말이 막 절로 나오잖아요.
엉치가 좀 아팠었거든요. 근데 그 엉치 부분을 그 마사지를 해줘서 그런지요.
네.
뒷목도 개운한 것 같고요. 머리도 개운하고 너무 좋네요.
그렇죠.
운동도 좋고.
여자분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 엉치 쪽을 많이 좀 그 부분을 정말 잘 해주고요.
네. 네.
또 이제 엎드리면은 여자분들도 변비가 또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게 또 이렇게 마사지가 되면서 또 이제 원활한 이 저기가 되죠.
네. 네. 그렇군요. 장수 돌침대 그 지압 침대는 어떤 다른 점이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문제점을 파악을 했을 때 그동안엔 봉수가 작았어요. 조금만 잘못 누우면은 이게 좀 문제가 생기는, 그래서 그 봉수를 거의 더블로 백두 개를 갖다 봉을 널찍하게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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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그래서 조금 잘못 눕더라도, 어, 다 커버가 될 수 있게 균일하게 그렇게 되고, 또 그 봉 높이가 동양 사람들은 사실 이 등이 그렇게 많이 휘지가 않거든요.
균일하게. 음, 네. 네.
필요 이상으로 높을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 봉 높이도 적절한 높이를 구현을 했고요.
그렇군요. 아, 그 지압봉은 또 따로 온도가 더 높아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이 지압 이 봉으로 뜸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뜸을 하면 좀 지져야 되는 거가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물론 당연히 침대 누운 부분도 온도를 올릴 수가 있지만은 그 부분보다 좀 더 뜨겁게 할 수 있는 그 부분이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네, 네,
또 타이머도 또 있기 때문에 어, 주무실 때 그냥 침대니까 이렇게 온도를 설정해서 주무시면은 봉이 저절로 왔다 갔다 하다가 멈추고 그냥 따뜻하게 주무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럼 그럼 기존의 돌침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침대 말고도요, 또 장수 돌침대에서 자랑할 만한 또 제품들이 있죠?
어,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제일 문제됐을 때 자체 면역력 얘기하잖아요. 체온 일 도를 올리면은 면역력이 다섯 배가 좋아진다는 얘기는 이제 다 아세요. 체온 올려서 면역력을 좋게 하는 반신욕기가 있고요. 마사지 체어.
네,
어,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다 체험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체험을 해보시고, 어, 나한테 맞는 마사지 체어. 저희도 종류가 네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나한테 맞는 걸 고, 어, 선택해 가지고 집에 하나 들여놓으시면은 에이에스 걱정 없이 정말, 어, 적정한, 정말 그 가격에 맞게 이렇게 만든 제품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장수돌 침대 와서 보니까요. 이 돌침대도 많지만 제 눈에 couch가 상당히 많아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기존에 그 couch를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소비자 욕구가 좀 다양해졌죠.
음.
그래서 기존에 보시던 couch 모양도 있지만은 가죽으로 돼가지고 신세대 같이 쓰실 수 있는 거.
네. 네. 예.
그래서 침대를 쓰시던 분들이 너무 좋으니까 요즘은 이제 자꾸 이 미국도 거실로 이렇게 자꾸 나오시는 것 같아요.
음. 예.
이렇게 거실에다가 이렇게 couch를 놓으시고서 뭐 침, 저, 티비를 시청하신다거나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그 활동을 하시는데, 그래서, 어, couch가 좀 종류가 다양해졌고요.
네. 네. 배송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게 되나요?
배송은, 어, 우리 뭐, 이 Atlanta, 메트로 Atlanta는 당연히 저희가 가서 프리로 다 설치를 해드리고요.
네.
어, 조금 지역이 좀 머시면은 아무래도 저희가 트럭이 가야 되니까 이제 가스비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운반비가 추가가 되실 수가 있는데, 웬만하시면은 저희가 지역 다 보시고 다 그냥 무료로 배송을 다 설치해 드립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또 저희 이제 고가 제품들이 많잖아요.
네.
어, 할부 프로그램을 좀 얘기를 하고 또 싶어요. 사실은 어, 무-, 장기 무이자 할부, 무이자.
네. 어, 장기 무이자.
무이자라는 거는, 어, 이자를 안 붙이고, 예, 저희가 뭐 일 년, 이 년 정도는 저희가 뭐 체크로 하든가 카드로 해가지고 그냥 분할로 그렇게 받고 할 수 있고요.
네. 아, 네. 어, 네.
또 뭐 한 육십 개월도 가능합니다. 그런 또 프로그램은 또 따로 있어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아, 마사지채 같은 경우에 육천 불짜리라도 육십 개월 하면은 한 달에 한 백 불, 예, 그 정도로 뭐 쓸 수가 있고, 또 하나 이제 효도 프로그램이 또 있어요.
네, 그 정도네요. 네.
여기서는 뭐 한 번에 다 주시면 좋고, 또 할부로 또 이렇게 여기서 나, 나눠서 주시고, 한국에 있는 형제자매 부모님한테는 또 배송하고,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효도 프로그램도 있기 때문에요.
네. 어, 네. 상품 배송하고. 어, 괜찮아요. 네.
어, 정말 한번 오셔서 상담도 해보시고 체험도 해보시고, 일단 내가 좋아야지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거를 먼저 체험해 보시면은 아마 만족을 하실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자신합니다.